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부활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육십일 장 찬송 일 절 찬송 함께 하겠습니다. 백육십일 장 찬송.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와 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묵상 기도 함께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라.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부활의 기쁨이 충만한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이 땅 위에 부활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질병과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있는 저희의 심령에도 부활의 소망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의 뒤를 따라 저희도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 확고한 믿음 안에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때 다시 한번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신앙으로 충만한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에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는 어찌하여 우느냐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이른 새벽 한 여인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구슬프게 울면서 미친 듯이 예수님의 시신을 찾으면서 어둠 속에 홀로 있었던 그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무덤이 텅 빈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누가 무덤 문을 열었을까? 누가 돌을 치웠을까? 빈 무덤을 두고 사도들에게 가서 알렸습니다. 그때 이 사실을, 이 얘기를 들었던 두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와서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과연 베드로가 열린 무덤 안으로 들여다보니 예수님의 시신을 싼 세마포가 놓였고 얼굴을 싼 수건을 따로 놓아두었습니다. 누군가 벗긴 그런 모양이 아닙니다. 시신을 누가 훔쳐갔다면 이렇게 세마포를 포개 놓지 않았을 터인데 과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자들은 울고 서 있는 마리아를 두고 무덤을 떠났습니다. 무덤 밖에서 슬피 울고 있던 막달라 마리아, 울면서 몸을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봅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지 않아서 울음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두 천사가, 한 사람은, 한 천사는 머리 쪽에, 한 천사는 발치에 서서 여자여 왜 우느냐? 여자여 왜 우느냐? 내, 내 주님의 시신을 누가 옮겨갔나 봅니다. 라고 말하면서 뒤를 돌아보니까 어떤 누군가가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신 줄 마리아는 알지 못했습니다. 날씨가 어두컴컴 했을 수도 있고 눈물이 시야를 가렸을 수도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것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였기에 그분이 예수님인 줄 미처 알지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사랑의 음성으로 마리아를 부릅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나다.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마리아는 주님이 살아계셨구나, 예수님이시구나, 과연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구나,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구슬프게 울면서 무덤을 들여다보는 마리아를 부르시는 부활의 주님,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누구누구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 주십니다. 과연 우리 주님이 살아나셨구나. 너무 기쁜 나머지 라보니여 그렇게 부르는 막달라 마리아.
그 부활의 새벽, 예수님의 부활로 역사가 바뀌고 인류 소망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예수께서 죽음 권세를 다 무찌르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날 새벽 부활의 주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에게 무엇을 증언하고 있습니까? 먼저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정신의 부활이 아니고 영의 부활도 아니고 바로 육신의 부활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슬픔과 한숨과 염려와 절망을 안고 이른 새벽 주님의 무덤을 찾았던 걸음은 참으로 무거웠을 것입니다. 찢어질 듯한 아픔을 안고 지체하지 못할 눈물 가운데 서 있는 마리아에게 어찌하여 우느냐? 어찌하여 우느냐? 아니 몰라서 물으시는 것입니까? 왜 우는지를 정말 모르는 것인가요? 주님이 마리아의 아픔과 슬픔, 한숨과 방황을 조금이라도 알고 계신다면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묻고 계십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그것이 어떤 말씀일까요? 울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에 짓눌려서 죽으면, 죽으면 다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진정한 소망, 죽음 후에 새로운 세계를 너희가 꼭 알아야 된다는 그런 물음이었던 것입니다. 눈물로 룩진 마리아의 마음을 주님이 어루만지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바로 나다. 너는 지금 영광의 자리에 서 있다. 지금 너는 하늘과 땅이 함께 기뻐할 영광의 순간에 서 있다. 이제 더 이상 울 필요가 있겠느냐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더 이상 슬퍼할 이유가 없습니다. 더 이상 낙마하거나 더 이상 절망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리 죽음의 바이러스가 온 세계를 강타해도 나는 담대하리라. 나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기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노라. 나는 담대하리라. 그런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기 때문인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땅의 일들은 우리를 절망하게 합니다. 낙심하게 합니다. 때로 한탄과 눈물, 절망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하늘에 감춰 있기 때문에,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슬픔과 두려움과 불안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 새로운 역사의 새 아침에 섰다. 마리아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부활의 주님을 만났으니 이제는 소망이고 기쁨이고 위로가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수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리아는 너무 기쁜 나머지 예수님의 몸을 붙들려고 합니다. 나의 주여 라보니 하면서 주님을 붙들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매달리지 말라, 손길을 거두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나사로처럼 자신이 예전과 같은 육으로 돌아온 것이 아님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이 말씀은 내가 아버지께로 올라갈 것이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구원의 대업을 다 이루신 예수님, 결국 아버지께로 올라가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 죽으시고 또한 부활하심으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성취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가실 것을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신을 입은 예수님, 이제는 다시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연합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내가 너희 거처를 예비한 뒤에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영접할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대업을 완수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속죄하셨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부활 소망을 주셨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만일 부활해서 교훈만 하셨더라면 우리에게 끝까지 희망을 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세가 있다고만 우리에게 그거의 설명만 했더라도 그것으로 희망을 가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약합니다. 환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불안과 공포에 때로 떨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이란 자체가 절대적인 절망이고 공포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다 멸하시고 부활하셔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증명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졌던 그 제자들이 다시 만나서 부활의 주를 증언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 부활의 증인인 베드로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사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 있게 하셨으니 곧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저는 토요일 오후에 번호 삼동에 있는 이웃교회 목사님의 사모님 문상을 갔습니다. 하나님 부름을 받으셨어요. 육십칠 세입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러나 그 문상을 가서 과연 믿는 사람의 죽음을 대하는 태도가 남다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천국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부활 생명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좀 더 일찍 가고 좀 더 늦게 갈 따름이지, 우리도 모두가 다 이 땅을 살다가 죽을 것이고 죽음 후에 영원한 부활 생명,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떠나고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예수 부활을 증거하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나서 제자들에게 달려갔다.
오늘 말씀 보십시오. 슬픈 가운데서 무덤을 찾아왔지만 이제 거기에 더 머물 필요가 없었습니다. 무덤을 찾아서 무덤을 향해 달려왔던, 달려왔던 소망이 없던 그 막달라 마리아, 그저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처리하기 위해서 갔던 그 마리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서 무덤을 등지고 이제 무덤을 떠났습니다. 더 이상 무덤에 신경 쓸 것이 없습니다. 더 이상 슬퍼하거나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없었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으니 부활을 믿으니, 부활을 믿지 않는 것하고 부활을 믿는 것하고는 그 생각과 그 가치와 그 삶이 천양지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예수 부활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변화, 엄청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남은 것은 부활의 증인되는 것입니다. 여보시오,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만났어. 주님 부활하셨어. 만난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무덤의 인생이 아니라 죽음의 인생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부활 소망의 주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주님 부활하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담대하게 소망을 가진 그 증거를 보여줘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그 믿음, 우리가 만난 예수, 우리가 얻은 그 구원, 우리의 소망을 증거해야 될 때가 바로 이때인 줄 믿습니다. 어렵다, 두렵다, 무섭다, 불안에 떠는 이 세상 속에 소망의 증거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래전에 국민일보 기자시에 이런 이야기가 실린 것을 보았습니다. 한 마을에 꽃을 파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파였지만 그러나 늘 웃음이 얼굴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파는 꽃처럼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할머니에게 와서 묻습니다. 할머니, 생활도 곤궁하고 또 외롭고 어려운데 어찌 그렇게 꽃을 팔면서도 항상 웃음을 가지고 있으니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할머니가 얼굴에 만면에 웃음을 피우면서 말합니다. 여보시오, 난들 괴로움이 없겠소. 나는 나이가 늙었고 자식들도 없고 외롭게 혼자서 살고 이렇게 병마저 들었는데 꽃장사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아플 때도 많은데 그래도 내가 웃음을 잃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금요일 날 십자가에 못 박혀 처절한 절망으로 죽으셨으나 주일 아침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나는 항상 내 인생의 고통과 괴로움이 다가오면 삶만 기다리자. 삶만 참자. 오늘 고통이 다가와도 삼 일만 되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내게 즐거움이 다가올 것이다. 그러니 절망하지 말고 삶만 기다리자. 할머니는 늘 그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할머니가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스러울 때 삶만 기다리자. 그렇게 해서 삶만 기다리면 고통이 사라지고 어려움이 사라지고 언제나 희망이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 절망의 고통 중에서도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절대 믿음으로서는 얼마든지 소망을 가질 수가 있고 평강을 누릴 수가 있고 담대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절망하지 말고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삶만 더 기다리자, 인내하면서 믿음 안에서 기다릴 때 절망이 소망이 되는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이 불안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의 주님, 부활의 주님, 소망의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을 때 그 믿음이 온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그 믿음을 우리의 말로 다른 이들에게 증거해 줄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으로 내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으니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어찌하여 우느냐? 더 이상 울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신 그 음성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 만난 자에게 소망이고 생명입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증언자 되라고 귀한 사명 주셨습니다.
그래서 복된 인생을 살아라고 우리에게 귀한 사명 맡겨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면서 부활 생명 소망의 그 은총을 받아 누리면서 살아가기를 부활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시고 사흘 만에 죽음에서 일으켜 주시고 부활케 하셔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부활 영생 소망을 주셨습니다. 죽음의 기운이 온 세계를 뒤덮고 있는 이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맺고 부활하신 주님을, 주님을 만난 자가 되었은즉 이제는 담대하게 소망 가운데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찌하여 우느냐? 너는 더 이상 울 필요가 없다. 막달라 마리아가 들었던 음성처럼 우리가 이 음성 듣고 이 어려운 세상, 불안의 세상을 남달리 담대하게 소망 가운데 예수 생명 부활 소망 가지고 살아가도록 크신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일상을 되찾게 하시고 우리 예배생활, 믿음 생활을 되찾게 해주셔서 더 복되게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십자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격려하심과 부활 소망 가운데 살도록 우리 가운데 교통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말씀 듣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생업과 우리 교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